이 공간은 서예를 쓸 수 있는 공간이고 또 서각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각종 역사서라든가 문화예술 서적 그리고 아름다운 정원을 갖추고 있는 복합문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어른들이 늘 글 쓰는 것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그게 생활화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생 60년 살아오는 동안에 붓을 거의 놓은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현대인들은 일상생활에 많이 바빠서 늘 이 전통문화를 접하기가 힘든데요. 자기의 가훈 또 명패를 직접 새김으로써 우리 문화예술의 이해폭을 넓히고 함께 공유하면서 문화예술에 대한 지식도 넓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흰 공간에다가 아름다운 선을 그어서 그 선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그 선의 율동을 보고 또 필력을 보면서 마음의 안식처를, 자기만의 만족을 얻는 것 같습니다. 저에게 가지고 있는 이런 많은 그 어떤 유품이나 그 도서 또 이런 시설들을 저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면 다 참여해서 함께 공유하고 현대사회에서 여러 가지 발생할 수 있는 정신적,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으로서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